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좌측의 앞팀, 네, 앞팀 팀이고요. 그리고 레드팀의 네, 무라드 정글이 있는 OTDG팀 경기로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았습니다.
자, 원더우먼이 물렸는데 이거 글쎄요, 지금 라우리엘까지 올라오고 있거든요. 일단 순간이동 스펠을 사용해서 살아가는데 성공한 원더우먼. 하지만 투레인이 물렸어요. 수호 스펠까지 사용했지만 퍼스트 블러드를 기록하고 있는 라우리엘. 자, 일단 기분 좋게 네, 시작하고 있는 네, 앞팀이거든요. 야, 바이올렛과 탄을 앞서서 지금 무시무시한 기세로 일단 적 정글을 헤집어놓고 있습니다. 올마르까지! 야, 이거 탄이 또 올마르까지 잡아주면서, 자, 이러면서 작은 용 가고이를 먼저 취해주고 있지만 지금 미드 쪽에서 자, 라우리 4레벨이에요. 라우리엘. 야, 이러면은 또 역으로 물려버리고 오히려 지금 OT팀이거든요. 와, 원더우먼까지. 와, 라우리엘이 4레벨을 찍었는데 원안에서 지금 네, 한타 싸움이 벌어졌기 때문에 네, 수적으로는 불리했던 앞팀이지만 오히려 한타 싸움에서 이겨버리는 거는 네, 블루팀이었습니다. 자, 미드 쪽에서 또 붙었는데 야, 원더우먼 곡이 잘 들어갔어요. 원더우먼. 야, 라우리엘까지 잡아주면서 아, 이러면서 지금 원더우먼만 따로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은데 자, 한타 싸움. 자, 투렌 수호로 살아가지만
레드팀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투렌까지 잡아주는 모습. 자, 이러면서 리오마가 와, 올마르를 또 솔킬까지 내주면서 2차 타워까지 밀어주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한타 싸움 서로 지금 라우리엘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 라우리엘이 너무 잘 살아주면서 상대편한테 투렌까지 잡아주는 모습.
더블 슬레이.
아, 이러면은 경기 너무 어려워요. 원더우먼까지 잡혔고, 글쎄요, 무라드와 조커가 지금 이 어마어마한 폭풍 같은 이 파도를 막을 수 있을지. 아, 무라드와 조커까지 힘없이 잘리면서 넥서스까지 충분히 압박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넥서스까지 파괴되면서 앞팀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자, 지금 두 번째 경기 또한 초반부터 압박을 엄청나게 해주면서 제피스까지 네, 정글까지 들어가주면 제피스까지 잘라주고 있는 조커. 와, 이러면서 제니엘까지. 그래서 또다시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3버프 컨트롤을 해주면서 이거 앨리스까지 물렸는데 라크로스. 자, 너무 들어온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일단 앨리스는 잘렸고요. 제니엘이 궁을 타고 왔지만 이거 제피스까지 잡아주면서 와, 오, 레드팀 지금 연습을 얼마만 했길래 이게 경기력을 또 보여주면서 이러면은 타워까지, 자, 나크로스 살아가요, 이걸 또. 필드 선수, 좋은 꿈 꿨나봐요, 어제. 이거 되게, 네, 그냥 날라다니면서, 아, 라우리엘까지 잘라주면서 타워와 함께 증발해버렸습니다. 밖에 없어요, 이거. 자, 리오바가 지금 앞에서 딜을 넣긴 하는데 너무 지푸라기 딜이에요, 지금. 딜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투렌이랑 원더우먼 마무리까지. 자, 나크로스가 다이브까지 치면서 지금 정글 레벨 차이가 3레벨 차이에요, 3레벨 차이. 아, 말로 궁까지 들어가면서 앨리스와 지금 어린아이를 때리고 있어요. 저 괴물이 저거. 괴물과 지금, 아, 나크로스가 어린아이를 학대하는 그런 모습. 이러 경찰에 누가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대포미니언이 버텨주면서 3차 타워까지 밀어주고 있는 OT팀.
파괴되었습니다.
아, 골드 차이가 만골드 차이에요, 만골드. 그쵸, 지금 나크로스 고민 중일 겁니다. 잠깐, 뭐, 커피라도 한잔 마시고 올까? 아니야. 일단은, 레드 골렘? 레드 골렘 쪽으로 한번 들어가자. 이런 식으로 가면서 2차 타워까지, 네, 본 2차 타워까지 가서. 자, 제피스가 궁으로 들어왔지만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탱커 라인. 야, 그리고 어린애 끌고 와서 원더우먼 2번 스킬. 오늘 베리교니엘 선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레드팀. 와, 이 5명의 선수 그동안 연습한 결과가 여기서 결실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순식간에 3차 타워 2개까지 밀어주는데 성공한 레드팀. 총 3개가 다 밀렸습니다. 이러면은 하느님도 못 막는다는 3차 타워 3개 넥서스까지 이어지면서 마지막 두 번째 경기도 OT팀 승리로, OTDG팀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